지금은 일출 보러 가고 있습니다. 특히 출근하시는 분들인지 뭔지 모르겠네. <laughs> 신호가 잘 안 바뀌네요. 오래 걸리네. <laughs> 아, 아까 왔을 때와는 틀리게 산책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아까 천차인데, 야, 저쪽에 배도 다니고. 해 뜨겠죠? 구름은 좀, 와, 멋있다. 에, 잠들지 않으면은 그냥 이렇게 보는데 잠들었. 그쵸 여러분? LCT 유명한. 와, 저런데 언제 살아봐. 부럽다.
여러분, 여기 저기 해운대 파도예요. 바다, 앞바다. 저 뻘쭘하게 저 아저씨 뭐지? <laughs> 저 아저씨 뭐야 이거? <laughs> 아들님 바다예요. <laughs> 저 배도 떠 있고. 아, 저게 그 전에 뭐라고 했는데 모르겠네. 요쪽 끝에 저쪽 있는 데가 해운대 그 하지원 그 포장마차 있는데 그쪽인 것 같아요. 아, 저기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. 야, 근사하죠. 아, 언제 이런 데 살아봐. 아, 평생 가도 살까? <laughs> 아, 예, 조용히 할게요. <laughs> 아니야, 해. 아, 해 저쪽에 뜨나?
어.
야, 근데 구름 멋있다.
어. 시뻘겋게 맛있게 맛있다.
야, 멋있다.
야, 쟤네 자유여신상이야?
아, 조용히 해.
왜?
조용히 하세요.
네. 아, 파라다이스가 있구나.
아, 저기 좋아.
해 뜨는 거 보려면 저쪽으로 가야 돼.
네?
해 뜨는 거 보려면 저쪽으로 가야 돼.
아, 저쪽으로 가야 돼요?
저쪽으로 갈수록 잘 보여.
아, 여기 안 보여요? 여기 안 보여요?
아니요.
절로 가야 되는데, 저기.
이게 가리니까는 이게 가리잖아.
장소 이동 좀 하겠습니다. 저까지 가야 되겠네. 야, 너 어디 가? 같이 가야지. 야, 빨리 와. 여러분, 이거 보시는 건물은 LCC입니다. LCC. 아시죠? 뭔지. <laughs> 여기는 그 현대, 뭐지 이거? 아이파크. 아, 여기도 진짜 펜트하우스 한번 방송 나왔는데 죽이던데. 나는 언제나 살아보나. 아, 100m 더 가야 되네. 다행히 아까 그 자리였으면은 이게 각도가 안 나온대요. 해피맘님이 부산 사시는 것 같은데. 와, 갈매기들. 새우깡이라도 갖고 올 거랬어요. 멋지죠? 아, 너무 좋아요. 이거 끊기지는 않죠, 화면이. 이렇게 일하면서 여행 겸 일하면서 이렇게 다니려면은 핸드폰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아. 여러분 나중에 좋은 이렇게 영상이나 이렇게 보여드리려면은 조만간 또 홍콩 가면은 홍콩 일출이나 아니면은 뭐 시간 되면은 홍콩 일출이나 뭐 여러 가지 보여드릴 것 같아요.
필리핀? 필리핀 여행할 때는 한번 여행, 한번 저 하늘길 열리면은 그 귀빈 대접 하는 게 이거 뭐 있더라고요. 그 한번 받는 거 한번 영상 한번 보여드릴 수도 있는 것 같고, 그 새로운 경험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늘길이 좀 열려라, 열려라, 열려라. <laughs> 근데 이거 해 안 떠도 구름만 봐도 멋있는데?
야, 이거 구름도 멋있다.
그러니까 와, 구름만 해도 뭐 누가 그리는 것 같아? 저 LCT 저거 건물 자체만 해도 예술이야.
뭐가? 같이 나오게 찍었네.
아, 조용히 해야 돼 이거 우리. 조용히 감상하십시오.
이따가 올라오고 여기다가 딱 올려서 이렇게
잘 찍어드릴까요?
올라오고.
어느 쪽으로? 이쪽으로?
네.
올라 그래. 해 뜬다, 해 뜬다. 조금 있어야 할 뻔했는데?
아니, 그래도 괜찮아요.
저 물렁물렁 하는데요?
좀만 더 있어요.
괜찮아요?
네.
자, 하나, 없어도 돼요. 제가 썼어요. 하나, 둘, 아니, 근데 이게 해가 안 보이는데? 자, 하나, 둘, 셋. 잠깐만요. 네, 잠깐만요. 아버님, 잠깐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아니, 잘 나왔. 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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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다. 해 뜬다!
아빠, 나
여러분, 해가 올라오고 있어요, 지금. 아, 이거 말을 크게 말았어야 했나? <laughs> 해 뜬다!
손을 딱 모아요. 네, 그다음에 손을 내려요. 손을 내려, 어떻게. 맞아요. 아빠 이제 완전히 손을 이렇게. 진짜 더 팔아야지. 완전 너무 많이 아빠, 나
여러분, 해가 올라오고 있어요, 지금. 아, 이거 말을 크게 말았어야 했나? <laughs>
손을 딱 모아요. 네, 그다음에 손을 내려요. 손을 내려, 어떻게. 맞아요. 아빠 이제 완전히 손을 이렇게. 진짜 더 팔아야지. 완전 너무 많이 완전 너무 많이
아, 올라오면 해 뜬다!
다음에 넓으면
해가 떴다가 <laughs> 다시 구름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지금 느낌이. <laughs> 너무 이쁘죠? 아, 저도 처음 봅니다. 태어나서. <laughs> 아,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. 야, 구름도 만든 것 같고 진짜 예술이네요. 진짜 오늘 이렇게 찍게 된 게 진짜 축복인 것 같아요. 진짜. 아.
또 해가 이렇게 또 이렇게 가려지네.
아, 다시 구름으로 올라가고 있어.
가자!
자, 이만 또 오늘 아침 먹으러 가려고요. <laughs> 잘 보셨죠?
지금 들어오신 건 아니죠? <laughs> 잠깐이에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기분 너무 좋다. <laughs> 잠깐이죠.
왜?
어우, 구름도, 와, 기분 좋네요. 해는 다시 나왔다가 들어갔습니다. <laughs> 아, 그래도 멋있다.
근데 진짜 왜 해운대 바다가 유명한 게 아닌 것 같아.
여기 이쪽에 살고 싶은데
<laughs> 진짜 바다가 유명한 거야.
돈이 없어.
와, 오늘 느꼈어.
진짜 이쪽에 살려면은 진짜 세컨 하우스로 살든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.
와, 이 해운대 바다.
아, 우리 형님한테 전화해볼까? <laughs> 네, 잘 보셨죠? 오늘 진짜 이거 해돋이 보시고, 와, 저도 그냥 기분 좋습니다. 엄청 잠 못 자고 <laughs> 이렇게 일하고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게 진짜 좋네요. 나 언젠가는 하늘길 열리면은 진짜 뭐 뭐지 이거? 홍콩에 보니까 그 유명 연예인들, 아, 보민님 안녕하세요. 와! <laughs> 내 스패너님, 아, 유일한 스패너님. <laughs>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들어오셔서. 아, 없어서 섭섭했어. <laughs> 지금 부산에 와 있고요. 한 금요일 날이나 아니면은, 아, 금요일 날 떠날 거예요. 아침에 새벽에 떠나든지 아니면은 점심에 떠나든지. 아, 저, 씨. 여러분, 소리 안 들으셨죠? 아, 저 개새 진짜. 뾰롱뾰롱 하고 갔어요. 아, 너무하네. 감사합니다. 아들님, 보미님 들으셔서. 아, 진짜 부산 생활은 <laughs> 너무 기분 좋네. 그래도 오늘 하루 이거 해돋이, 오, 다시 떴네? 구름에 가려졌나? <laughs> 진짜 활기찬 하루 되세요.
아, 여기, 아, 진짜 코로나가 없는 것 같아요. 여기 해운대는. 아까도 그 어디 뭐지? 돼지국밥집 갔다 왔는데, 야, 사람도 많고 문 연대도 호프집이고 뭐고 코로나 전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. 아, 너무 좋았어요. 지금 해운대입니다. 그 해피머님은 지겨우시겠지? <laughs> 아, 다시 저 보미님이랑 저 아델라드님이랑 기분이 업됐어요. 다시 소주 한잔하고 자야 되나? <laughs> 해장국 먹어야 되나? 여기 보니까 아침 한밥집 있는데 거기, 아, 왜 이렇게 빵빵거려? 아, 진짜 좋은 데 있는데 거기 가서 찍기는 뭐 하겠죠? 아까도 그냥 국밥집 가서 내가 이제 출근들 하셔야죠. 저 건강검진도 받아야 돼요. <laughs> 몸이 너무 안 좋아. <laughs> 술도 못 먹을 것 같아 이제. <laughs> 아, 지금 퇴근하시는 거예요? 아이고. 예, 보미님 연락처 있으면 제가 연락드려서 그냥 따로 저기 할 텐데. 아, 그쪽 안 보여. <laughs> 내 쪽으로 할까? 아예 화면 바꿨어요. 왜 이렇게 늙었냐 이거? 큰일 났네 이거. 마사지 관리 받아야지. 아, 뭐야 이 사람. 화면 바꿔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침장 해식겠네. <laughs>
어, 왜?
뭐야. 아, 나 뼈다귀 해장국 먹으러 가야겠네. 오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두 분 다 그냥 저거 소주잔 보내드려야겠어. <laughs> 아, 여기 신호가 엄청 길어요. 아, 바뀌질 않아.
깼어?
아, 지금 바뀌었어? 아, 아까도 빠른 길 하면은 25 하나하나 다 걸리는데 이상하네.
좀 이따가나 다음에 뵐게요. 아, 여기만 오면은 걸리더라고요. 아, 이거 머리가 가발됐네. 어떻게 <laughs> 어째 이거. 어머, 이거. <laughs> 다음에 뵐게요. 이따가 아침 먹방 찍을까요? <laughs> 오랜만에. 저 한 분만 계셔도 됩니다. 시간 되시나요? 어때요? 아우, 몸 아픈 게 다 낫네. 봉미님이랑 아들님 들어오셔서. 아, 이거 어떻게 이거 머리 이거? <laughs> 아, 지금 요즘 살이 쪄서 80kg 됐어요. 큰일 났어. 돼지 됐어. 좀 이따 뵐게요. 바이바이. 다음에 또 한잔해요. 끄는 게 어디였어? <laughs> 70년대 머리인데? 예, 80kg. 저 몸 줄여야 돼요. <laughs> 다이어트. 턱 보시면 아시죠?